안녕하세요. 테슬라로 편안한 노후 준비 중경투 티비입니다. 네, 오늘 또 테슬라 주식 나쁘지 않았고요. 어제도 이야기했듯이 최근에 테슬라 주가 주춤한 것은 상승하려는 테슬라 주식을 이전에 니오데이 이후 니오 샤오펑 중국 전기차가 못 올라가게 잡아당겼다면 이번에는 마이크로소프트가 지엠의 자율주행 서비스인 크루저한테 이십억 달러 투자하면서 생긴 여파입니다. 즉 경쟁자 리스크이고요. 테슬라는 전기차 신생산업 섹터라서 경쟁자 간의 파이 싸움이 치열합니다. 누가 먼저 시장을 선점하는가가 관점이고 그만큼 전기차가 전체 자동차 시장에서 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변동성이 큰 것이지요. 스마트폰에서 애플, 삼성전자, 화웨이, 샤오미 이렇게 글로벌로 파이를 나눈 것이 아닌 스마트폰 초창기를 생각하면 대부분 투지 폴더폰 사용했습니다. 이제는 슬슬 아이폰 나와서 사용하기 시작하는 이천십 년, 십 년 전 상황하고 비슷하지요. 애플이 일 등 했다가 삼성이 추월했다가 화웨이가 나왔다가 미국이 중국 제재해서 다시 애플, 삼성이 상승했다가 이제는 애플, 삼성이 고급 스마트폰 시장 파이 나눠먹고 있고요. 주말에 좀 더 자세히 제이 테슬라 주제로 지엠의 크루저가 얼마나 테슬라에 영향을 미치는지 유망한 자율주행인지 분석할 예정이니까 구독 알람 꼭 해놓으시고요. 전기차 섹터가 변동성이 크다 보니까 경쟁사에 대해서 정말 잘 알아야 합니다. 바이든 취임식 이후에 삼십육 년 만에 가장 큰 폭으로 에스앤피 오백하고 미국 주식시장 상승했는데 테슬라만 일 퍼센트 찔끔 오른 거 생각하면 테슬라 이제 팔아야 하나 이런 멘탈적인 측면에서 문제가 생길 수 있죠. 중경투티비 테슬라 영상 꼭 풀 시청하시고요. 바이든 대통령이 취임 일 일 첫날에 한 것이 바로 파리 기후협약 재가입한 것입니다. 이전에 트럼프가 탈퇴한 거 다시 가입한 것이고요. 그래서 전기차나 친환경 산업 전체적으로 좋습니다. 그 때문에 이번에 지엠 마이크로소프트 협력에도 테슬라 주가가 이전 니오데이처럼 크게 폭락하지 않았고요. 지엠 크루저 직원이 이천 명이고 자율주행에 오 년간 투자해오고 있는데 자율주행 성적을 보면 누적 주행거리가 이백만 마일 밖에 안 됩니다. 샌프란시스코 내에서만 자율주행 실험했다고 하니까 실제로 테슬라를 넘어설 수 있을지는 좀 의문이 듭니다. 주말에 자세히 보고요. 일단 테슬라 주가 하락은 다른 이유가 아니라 지엠 마이크로소프트 협력 때문입니다. 댓글 보니까 비트코인 가격 하락하고 연관된 거 아닌지 물어보시는 분도 계시던데 비트코인 하락은 제니 옐런 재무장관하고 관련 있고요. 제니 옐런이 비트코인에 대해서 조금 부정적인 이야기를 이전에 한 적이 있습니다. 테슬라 주가가 경쟁사 리스크로 최대 십 퍼센트까지 잠시 하락할 수도 있는데 이 같은 하락폭은 금방 다시 돌아오고요. 지엠 크루즈하고 테슬라 오토파일럿 에프에스디 이런 뭐 비교할 것을 비교해야지, 니오처럼 엔비디아 올인칩에 웨이모까지 다 합쳐야 테슬라한테 조금 따라올까 말까 한데 이런 경쟁자 리스크로 인해서 주가가 주춤한 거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십칠 일 테슬라 실적 예상치가 워낙 좋기 때문에 구백 달러 넘길 가능성도 높습니다. 이번에 많이 위축되어 있는데 이걸 압축하고 압축하고 눌러서 폭발하는 게 실적 발표 이후일 것 같고요.
테슬라 영상 꾸준히 업로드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지난주 웨드부시가 목표가를 bull market 기준 이천오백 불로 올린 이후에 이성적인 기관들이 하나같이 테슬라 목표가를 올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월가 자산운용사 오펜하이머가 테슬라의 목표 주가를 사백팔십육 달러에서 천삼백육 달러로 두 배 이상 높였고요. 지금 오펜하이머가 제시한 천삼십육 달러, 이것은 월가 금융사 삼십칠 곳 중에서 가장 높은 목표 주가를 제시한 수치입니다. 왜 이렇게까지 올렸나 이유를 보면요. 조 바이든 행정부의 추가 경기 부양책과 이로 인한 인플레이션 압력으로 인해서 뉴욕 증시의 주가 상승이 계속해서 이어질 것이다. 또 고성장주의 높은 valuation을 근거로 이렇게 높은 목표 주가를 제시했다고 했습니다. 또 유명 숏셀러인 짐 차노스, 이분도 이제서야 테슬라를 숏에서 풋 포지션으로 바꿨네요. 짐 차노스 이분이 진짜 대단한 분인데요. 월가에서 장기 투자자의 대가가 워렌 버핏이라면 짐 차노스 이분은 베어 마켓, 떡상하는 주식 폭락 정말 잘 맞추는 걸로 유명합니다. 특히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 딱 맞춰서 다 손해보고 파산하고 할 때 짐 차노스한테 투자한 투자자들 엄청 벌었죠. 숏 옵션은 주가가 빠질 것을 미리 예측하고 투자하는 것이고요. 풋 옵션은 주가가 향후에 오를 것을 예측하고 옵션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분이 왜 이번에 이렇게 백기투항했냐 이유를 보면요. 차노스의 회사가 테슬라 랠리가 이전에는 더 이상 지속되지 않을 것이라고 고객들한테 경고했는데 그때는 mistake, 실수로 확실히 전기차와 테슬라의 가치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했고 결국에 이전에 몇몇 정보들이 거짓으로 판명되고 단순히 현실을 반영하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숏셀러의 대가인 차노스가 풋옵션으로 포지션을 바꾸니까 테슬라에 대한 숏셀러의 순위가 눈에 띄게 줄고 있고요. 또 독일의 대표은행 도이체뱅크도 테슬라의 목표가를 칠백오 달러에서 팔백구십 달러까지 올렸습니다. 바이든 새 행정부와 친환경차에 대한 기대감으로 테슬라 주가가 더 상승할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면 기관들이 테슬라 목표 주가를 지속적으로 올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석 달 전, 아니 한 달 전만 해도 상상하지도 못할 일이었는데요. 기관들이 천 달러, 구백 달러 목표가를 올리는 이유는요. 확실히 기관들이 테슬라의 사 분기 판매량, 일 회계연도 매출과 자율주행에서의 압도적 위치, 이런 모든 것을 고려해서 판단을 내린 듯 합니다. 그래도 고든이나 제이피모건 같이 테슬라 목표 주가를 사십 달러, 백오 달러로 책정하는 증권사 애널리스트도 있습니다. 그리고 언론에서 보면 테슬라 주가 내년에 반값된다, 테슬라 주가 내년에 더 떨어진다, 이런 얘기가 있고요. 댓글로도 이런 뉴스 보고 많이 물어보시던데 왜 이런지 제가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야후 파이낸셜이나 월간 뉴스를 보면 저도 정말 이전부터 계속 의문이 들던 게 왜 이렇게까지 베어 사이드가 많고 주가를 팔아라고 하는 것인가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요, 결론은 증권사 수수료 때문입니다. 제이피모건이나 모건스탠리, 골드만삭스 이런 대형 증권사에서 거래되는 자금은 천문학적이고요. 그 안에서는 개인들뿐만 아니라 자산가, 연기금, 해외 국영자본까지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증권사는 항상 거래량이 풍부해야지 돈을 많이 벌게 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때문에 항상 팔아라, 사라, 갖가지 설득력 있는 뉴스나 보고서로 투자자들 헷갈리게 하는데요. 코로나 이후로 팜기업이나 언컨택트 기업 이외에 가장 수익을 많이 올린 업종이 증권업입니다. 증권사들 주가나 실적이 가장 많이 올랐지요. 한국 투자자 투자 현황에서도 보면 이전 영상에서도 계속 봤지만 샀다 팔았다 반복하는 투자자들이 정말 많습니다. 우리나라는 미국 주식이 밤에 새벽에 진행되니까 그나마 장기 투자를 하는 투자자층이 많은데 미국이나 유럽을 보면 매일매일 뉴스에 테슬라 주식을 팔아라, 주가 떨어진다, 제이피모건 목표가 또 낮췄더라, 이런 뉴스를 보는 투자자들은 점심에 잠깐 잠깐 스마트폰으로 뉴스 보다가 하루 종일 어떻게 해야 되냐 고민이 많이 됩니다. 하지만 당연히 중경투티비 구독자라면 절대 흔들리지 않고요. 이런 뉴스나 언론에 현혹되지 말고 항상 기업의 내재적인 가치, 미래 성장성, 확장성 이런 걸 보고 투자를 해야 됩니다. 테슬라 절대 팔지 마시고 장기로 가야 되는 이유지요. 테슬라 판매 분석을 가장 잘하시는 테슬라이크님이 일 분기 예측치를 발표했습니다. 정말 대단한 수치고요. 중경투티비 구독자라면 다들 아시겠지만 테슬라이크 이분 분석이 가장 정확한 게 기존 데이터를 기준으로 해서 통계학적으로 계산을 해서 분석하고요. 통계학 공부해보신 분이라면 아시듯이 이분의 오차 범위가 가장 적고 오차 관리를 가장 잘 해오고 있습니다. 통계 회귀 분석에서 가장 중요한 게 오차 관리죠. 지난 사 분기 실적 발표했을 때 매월 판매량에 따라서 조금씩 업데이트를 했지만 시월에 예상한 십팔만 대 예측치가 실제 테슬라 공식 판매 발표량과 일치했습니다. 테슬라 공식 발표 전에는 십팔만 삼천 대로 조금 삼천 대 넘어가지 않느냐, 테슬라이크가 삼천 대 더 오버해서 측정하지 않았느냐 하시는 분도 있는데 차량 판매량은 테슬라의 기업 내에서 충분히 조절 가능합니다. 일월 새해 중국 모델 Y 하루 만에 물량 다 소진한 거 보면 유럽이나 중국에서 정말 잘 팔리는 듯 하고요.
이제 테슬라 주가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냐, 오를 것이냐 내릴 것이냐 예측할 때 가장 기준이 되어야 하는 게 이십칠 일 실적도 있겠지만 우선은 판매량입니다. 에프에스디나 에너지 사업이 아직 확실한 성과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테슬라의 매출의 구십구 퍼센트가 차량 판매 매출이고요. 즉 지금 단계에서는 판매량이 많으면 많을수록 테슬라 수익이 증가하는 것입니다. 또 작년 테슬라가 에스앤피 편입 이후로 테슬라를 가장 많이 투자하는 투자자는 기관이고요. 기관 비중 팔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기관은 항상 매출을 보고 투자를 하기 때문에 이런 판매량 예측치는 기관이 앞으로 buy position 할지 홀드 포지션 할지 정하는 중요한 척도이고요. 판매량 예측치를 한번 자세히 보면요. 전체적으로 십팔만 팔천 대를 판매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사 분기 판매량이 십팔만 대였고요. 사 분기는 원래 자동차 판매량이 가장 많은 분기입니다. 사 분기에 십팔만 대 팔았는데 일 분기 판매 예측치가 팔천 대 더 증가한 수치고요. 일 분기는 전통적으로 차량 판매량이 가장 적은 시즌입니다. 또 이번에는 중국에서 전기차 보조금이 작년에 비해서 십 퍼센트 정도 다운되기 때문에 차량 가격이 작년보다 중국에서는 십 퍼센트 정도 더 비싸고요. 그래도 십팔만 팔천 대면 정말 대단한 겁니다. 이 분기 여름에는 여행을 많이 가니까 소비가 좀 더 늘어나고 삼 분기, 사 분기 코로나가 어느 정도 잡히고 나면 분기 판매량이 이십오만 대는 충분히 도달할 듯 하고요. 중국에서 칠만 구천 대, 미국에서 육만 구천 대, 유럽에서 이만 육천 대이고요. 이전에 웨드부시가 중국은 테슬라 모델 쓰리에게 심장과 폐와 같다고 비유했듯이 중국에서 모델 쓰리 판매량이 오만 삼천 대로 비중이 가장 큽니다. 중국에서 판매량이 미국 제외한 다른 지역 합친 것보다 많고요. 중국 내에서 테슬라의 인기는 넘사벽입니다. 이전 영상에도 줄곧 분석했지만 중국에서 테슬라 말고는 살만한 차량이 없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테슬라 심층 분석 재생 목록 띄워드릴 테니까 안 보신 분들은 시간 나면 쭉 한번 다 보시고요. 또 미국에서 육만 구천 대인데 이것은 테슬라이크가 바이든 정부 이후로 전기차에 지급하는 칠천오백 달러 세금 크레딧을 포함한 것이 아닙니다. 테슬라는 트럼프 정부 때 친환경 크레딧을 모두 소모했고요. 크레딧은 정부에서 브랜드별로 할당되는 형태라서 판매량이 많은 테슬라는 일찌감치 크레딧 다 썼는데 아직까지 확실하진 않지만 크레딧이 바이든 정부가 테슬라한테도 다시 친환경 크레딧을 준다면 판매량이 미국 내에서 오만 대에서 팔만 대 이상까지 증가할 수도 있다고 보고 있고요. 지금 테슬라 주가가 주춤한 주요 원인이 여기에 있습니다. 위에서도 살펴보았지만 이 친환경 크레딧이 테슬라에 가는가 아니면 지엠같이 잘 안 팔리는 전기차에 가는가 이런 선택지가 있고요. 일단 지엠의 크레딧이 가면 지엠 전기차가 싸지는 것이기 때문에 현재 지엠 주가가 오르는 것이고 테슬라 주가는 상대적으로 빠지는 것이지요. 확실히 정해진 것은 없지만 지엠이 아무래도 역사가 있고 로비나 이런 것이 익숙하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지엠도 할 수 있다 이런 의견이 있습니다. 하지만 지엠이나 마이크로소프트 이렇게 오래된 기업들의 대주주들을 보면 하나같이 보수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즉 에이알케이 캐시우드 같이 파괴적인 혁신 이런 것과는 거리가 멀고요.
지엠이 투자하는 자율주행이 성공할 수도 있겠지만 밑빠진 독에 물 붓기일 수도 있습니다. 돈 투자한다고 다 성공하는 것은 아니고요. 에이아이나 머신러닝이 확률적인 계산으로 오차를 줄여나가는 것인데 몇 년 안에 완성되기는 어렵지요. 보수적인 투자자들이 기업 value만 나빠지게 만드는 자율주행 투자에 대해서 부정적일 수 있습니다. 그 때문에 이전에 애플카도 자율주행 에이아이 연구하다가 포기했지요. 테슬라한테는 이런 상황이 오히려 자율주행 섹터에 자금이 더욱 몰리게 만드는 효과를 나니까 테슬라 장기 투자에는 나쁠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투자에 도움 되셨으면 하고요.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